이사야 사십오 장 십팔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는 하늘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며 땅도 조성하시고 견고케 하시되 헛되이 창조치 아니하시고 사람으로 거룩하게 지으신 자시니라. 그 말씀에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아멘. 이사야 사십오 장 십팔 절 말씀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이유, 이와 같은 제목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들기 이전부터 우리에 대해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지구의 환경과 지금의 환경을 완벽하게 준비하여 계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도 우연히 하지 않으시고 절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입니다. 그분의 모든 창조물 가운데 가장 값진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 만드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에 우리의 삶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보시면 그가 그 조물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좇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때만이 삶의 의미와 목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 모두는 우연의 산물이 될 것입니다. 우연의 산물에는 어떤 목적도 의미도 소중함도 없습니다. 또한 옳고 그름도 없습니다. 지구상에서 짧은 삶 외에는 아무런 희망도 없습니다. 그래서 천문학적인 수 가운데 하나로 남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존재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를 만드신 이유가 분명하고 우리의 삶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이해하는 가장 정확한 방법은 하나님과 진실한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관계에서만 하나님과 관계를 맺기 시작할 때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삶의 그 의미와 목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정확하게 계획하고 표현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표현하시려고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 십이 장 삼 절 말씀 보시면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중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의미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연이 아닙니다. 창조된 우리의 존재는 우리가 의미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산 위에서 낙석이 굴러와 세워진 돌과 조각가가 세워놓은 돌과 같은 돌일 수 있을까요? 아무리 흡사한 모양을 가졌더라도 그것은 같은 돌일 수 없습니다. 자신의 삶의 근원을 우연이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낭비할 때에는 우리는 우리의 삶의 근원인 하나님의 뜻에 따라 목적대로 삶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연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엄청난 가치가 있는 존재입니다. 내 던져진 진흙은 가치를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작품은 가치를 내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작품은 만든 이의 가치를 따라갑니다. 우리 자신의, 즉 우리 자신에 대한 가치의 생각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엄청난 가치를 지닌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이 땅을 창조하신 이유가 바로 우리 때문입니다. 우리란 존재는 정말 대단한 존재입니다. 세상의 비교 가치를 쫓지 말고 성경의 절대 가치를 쫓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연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목적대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빨리 내 삶의 목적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삶의 목적대로 내 삶을 이끌어야 합니다. 그것이 작품으로서의 존재한 존귀한 삶입니다. 내가 왕자라는 것을 알았다면 거지의 삶을 버려야 할 것이 아닙니까? 개혁의 결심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목적대로 바꾸라는 단호한 결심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결코 우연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신묘막측한 계획의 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소중하고 완벽하고 독특하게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한 사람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 존재의 이유를 추구하라는 우리, 그러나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어머니의 자궁 안에서부터 우리를 지으신 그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이 원하는 바로 그 사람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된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주님의 지팡이로 지어진 당신입니다. 즉 우리입니다. 우리가 사랑받는 우리가 된 이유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의 특별한 여자와 남자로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연의 산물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의 결과입니다. 의도된 창조물입니다. 영광스러운 걸작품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도 우연히 하지 않으시고 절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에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모든 식물, 모든 동물들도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세상을 창조하신 이유는 바로 우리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조물주 중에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쫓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고 아끼십니다. 여호와를 믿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시는 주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